안녕하세요. 재밌고 즐기면서 말하자 뻔뻔한 speaking의 박현실입니다. 벌써 레슨 칠 Grocery Shopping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처럼 식료품 쇼핑할 때 쓸 수 있는 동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식료품 쇼핑 자주 가시죠? 오늘은 보는 걸로만 만족하지 마시고요. 다음에 쇼핑을 가시게 되면 직접 말해보는 연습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시작합니다. 스토리텔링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하는, 제가 하는 동작을 보시고 여러분이 영어로 대답하면 되는 거 아시죠? 자, 시작해 볼게요. Sheila loves going grocery shopping. 신라는 식료품 쇼핑 가는 것을 사랑합니다. 자, 마침 그녀의 시리얼이 어떻게 됐나요? 그렇죠. Ran out. Ran out. 다 떨어졌죠? 그래서 그녀는 어떤 쇼핑을 갔죠? 그렇죠. Grocery shopping. Grocery shopping을 갔어요. 가서 보니까 배가 너무 맛있어 보이죠? 그래서 그녀는 배를 좀 뭐 했나요? 그렇죠. Chose. Chose. 골랐죠? 그런데 아무거나 골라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녀는 신선한 것들로 뭐 했죠? 그렇죠. Picked out. Picked out. 골라냈죠. 가다 보니까 깍지콩도 아주 맛있어 보여요. 그래서 깍지콩의 무게를 뭐 했나요? 그렇죠. Weighed. Weighed. 무게를 달았어요. 근데 좀 많은 것 같았죠. 그래서 그것들 중 몇 개를 있던 자리로 뭐였죠? 그렇죠. Put back. Put back. 돌려놓았어요. 자, 이제 콩도 사고 배도 사고 가다 보니까 계란도 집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계란 한 상자를 어디에 넣었죠? 그렇죠. In her cart. In her cart. 그녀의 카트 안에다가 넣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마트를 돌아다니는 게 그녀를 어떻게 만들었죠? 그렇죠. Wore out. Wore out. 아주 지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집에 갈까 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죠. 원래 무언가를 사야 하는데 안 산 게 갑자기 생각난 거였죠. 그게 뭐였나요? 그렇죠. To buy, to buy a box of cereal. To buy a box of cereal. 시리얼 한 상자 사는 것을 잊어버렸죠. 그래서 그녀는 어디로 달렸나요? 그렇죠. 시리얼을 파는 aisle D, aisle D로 달려갔어요. 도착하고 보니까 가장 좋아하는 그 시리얼이 어떻게 됐었죠? 그렇죠. Was sold out. Was sold out. 다 팔려버리게 되었죠. 그래서 그녀는 기분이 어떻게 됐나요? 그렇죠. Upset. Upset. 화가 났죠. 근데 없는 시리얼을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없죠. 그래서 그녀는 카트를 가지고 어디로 갔나요?
그렇죠. To the checkout counter. To the checkout counter. 계산대로 갔죠. 자, 이제 카트를 가지고 계산할 차례가 돼서 계산하려고 이제 보니까 이 카트는 그녀의 카트가 아니라 누구의 카트였어요? 그렇죠. Someone else's cart. Someone else's cart. 다른 누군가의 카트였어요. 그런데 그녀는 그 안에서 그녀가 제일 좋아하는 시리얼을 뭐 했나요? 그렇죠. Found. Found. 발견을 했죠. 그러고는 음 하면서 고민을 했어요. 와우, 정말 잘하셨어요. 자, 이제 speak out, 말하기 시간인데요. 우리가 자연스럽고 유창하게 영어를 말하려면 십 미터 밖의 사람들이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큼 자신 있고 크게 해야 한대요. 여러분도 유창하게 이야기하고 싶으시죠? 그럼 입을 크게 벌리시고 말할 준비 되셨나요? 그러면 speak ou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What did she run out of?
She ran out of cereal. She ran out of cereal.
자, 지금 질문을 뭐라고 하고 있냐면 What did she run out of? 그녀는 무엇이 다 떨어졌나요? 하고 물어보고 있어요. 대답이 뭐였죠? 그렇죠. She ran out of cereal. 그녀는 시리얼이 다 떨어졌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She ran out of cereal. She ran out of cereal. She ran out of cereal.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도 잘 듣고 대답해 보세요.
What did she do?
She went grocery shopping. She went grocery shopping.
자, 이번에 질문은 뭐냐면 What did she do? 그녀는 뭘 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뭘 했나요? 그렇죠. She went grocery shopping. 그녀는 식료품 쇼핑을 갔습니다. 라고 대답해야겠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She went grocery shopping. She went grocery shopping. She went grocery shopping. 자, 삼 번도 한번 듣고 대답해 볼게요.
What did she choose?
She chose some pears. She chose some pears.
자, 세 번째는 뭐라고 물어보고 있나요? 그렇죠. What did she choose? 무엇을 그녀는 선택했나요? 라고 하죠. 뭘 선택했었죠? 그렇죠. She chose some pears. 그녀는 배를 몇 개 골랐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She chose some pears. She chose some pears. 한 번 더. She chose some pears. 자, 그럼 사 번도 역시 듣고 잘 대답해 볼게요.
What did she pick out?
She picked out fresh ones. She picked out fresh ones.
자, 사 번의 질문은 What did she pick out? 그녀는 무엇을 골랐나요? 이런 말이죠. 배를 사러 가면 배가 막 쌓여 있고 그 중에 아무거나 막 고르지 않고 어떤 것들을 고르죠. She picked out fresh ones. 그녀는 신선한 것들을 골랐습니다. 라고 하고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She picked out fresh ones. She picked out fresh ones. She picked out fresh ones. 잘했습니다. 오 번도 한번 들어보고 잘 대답해 볼게요.
What did she weigh?
She weighed some green beans. She weighed some green beans.
자, what did she weigh? 그녀는 무엇의 무게를 달았나요? 하고 질문하고 있죠. 대답은 뭐라고 해야죠? 그쵸. She weighed some green beans. 그녀는 깍지콩 몇 개의 무게를 달았습니다. 라고 대답해야겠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She weighed some green beans. She weighed some green beans. She weighed some green beans. 잘 하셨습니다. 육 번도 한번 잘 들어보세요.
And then what did she do?
She put some back. She put some back.
자, 육 번의 질문은 and then 고르고 나서 what did she do? 그녀는 무엇을 했나요? 라고 질문했어요. 지금 콩의 무게를 달아보니 좀 많았죠? 그래서 she put some back. 그녀는 약간 되돌려 놓았습니다. 라고 했어요. She put some back. She put some back. She put some back. 오케이, 잘하셨어요. 그럼 칠 번도 잘 듣고 대답해 보세요.
What did she put in her cart?
She put a carton of eggs in her cart. She put a carton of eggs in her cart.
칠 번의 질문은 What did she put in her cart? 라고 했죠. 그녀의 카트에 그녀는 무엇을 넣었나요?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림 보니까 뭘 넣었죠? 그렇죠. She put a carton of eggs in her cart. She put a carton of eggs in her cart. 그녀는 한 상자의 계란을 그녀의 카트에 넣었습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She put a carton of eggs in a cart. She put a carton of eggs in her cart. She put a carton of eggs in her cart. 오케이, 다음 대화도 잘 듣고 힘차게 대답해 보세요.
What wore her out?
Walking around the market wore her out. Walking around the market wore her out.
팔 번의 질문이죠. What wore her out? 무엇이 그녀를 지치게 하나요? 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자, 무엇이 그녀를 지치게 했었죠? 그렇죠. Walking around the market wore her out. 마켓을 돌아다니는 것이 그녀를 지치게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주말에 우리가 마트 같은 데 가서 장을 보면 꽤 힘들잖아요. 그래서 걸어 다니는 게 그녀를 힘들게 했대요. 우리 함께 읽어보죠. Walking around the market wore her out. Walking around the market wore her out. 그런데 잠깐, walking이랑 working 발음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Working은 일을 하는 것이고 walking은 걷는 것이죠. 우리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걷는 것이니까 walking이 되겠습니다. 이 발음 주의하면서 마지막으로 읽어볼게요. Walking around the market wore her out. 오케이, 구 번도 잘 듣고 한번 대답해 볼게요.
What did she forget to buy?
Oh, she forgot to buy a box of cereal. Oh, she forgot to buy a box of cereal.
구 번의 질문이 뭐였나요? What did she forget to buy? 무엇을 사는 것을 그녀는 잊어버렸나요? 라고 하죠. 뭘 잃어버렸죠? Oh, she forgot to buy a box of cereal. 오, 그녀는 시리얼 한 상자 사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가 되겠죠? 자, 쉴라가 맨 처음 grocery 쇼핑을 하게 된 이유가 뭐였어요? 그렇죠. 시리얼이 다 떨어져서였죠. 그런데 그걸 잊어버린 거예요. 우리 함께 이 문장 읽어볼게요. Oh, she forgot to buy a box of cereal. Oh, she forgot to buy a box of cereal. Oh, she forgot to buy a box of cereal. 잘하셨습니다. 십 번도 잘 듣고 대답해 보세요.
Where did she run to?
She ran to aisle D. She ran to aisle D.
자, 십 번은 뭐라고 하고 있냐면 Where did she run to? 그녀는 어디로 달려갔나요? 하고 물어보고 있어요. 어디로 달려갔나요? 그렇죠. She ran to aisle D. 그녀는 통로 D로 뛰어갔습니다. 라고 했죠. 우리 그림으로 봤을 때는 통로 D에 bread와 cereal을 팔았죠. 자, 함께 읽어봅시다. She ran to aisle D. She ran to aisle D. 자, 그러면 aisle 발음에 유의하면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She ran to aisle D. 잘하셨어요. 그럼 십일 번도 잘 들어볼게요.
What was sold out?
Her favorite cereal was sold out. Her favorite cereal was sold out.
자, 십일 번의 질문은 What was sold out? 무엇이 다 팔렸나요? 라고 질문하고 있죠. 뭐가 다 팔렸었죠? 그렇죠. Her favorite cereal was sold out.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시리얼이 다 팔렸습니다. 라고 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Her favorite cereal was sold out. Her favorite cereal was sold out. Her favorite cereal was sold out. 잘하셨어요. 십이 번도 주의 깊게 들어보고 대답해 볼게요.
Why was it sold out?
It was on sale and bought out. It was on sale and bought out.
자, 십이 번은 뭐라고 질문하고 있냐면 Why was it sold out? 왜 그것이 다 팔렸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왜 다 팔렸었나요? 그렇죠. It was on sale and bought out. 그것은 세일 중이었고 다 사갔습니다. 라고 대답했네요. 그때 그림으로 봤었을 때 기억나시나요? 이십 퍼센트 할인 중이어서 사람들이 막 사갔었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t was on sale and bought out. It was on sale and bought out. It was on sale and bought out. 잘하셨습니다. 다음 십삼 번도 잘 듣고 대답해 보세요.
How was she?
She got upset. She got upset.
자, 십삼 번의 질문은 How was she? 그녀는 어땠나요? 라고 물어봤죠. 그녀는 그녀가 제일 좋아하는 시리얼이 다 팔려서 어땠죠? 그렇죠. She got upset. 그녀는 화가 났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She got upset. She got upset. She got upset. 오케이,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십사 번도 잘 듣고 대답해 볼게요.
Where did she take the cart to?
She took the cart to the checkout counter. She took the cart to the checkout counter.
자, 십사 번은 뭐라고 질문하고 있냐면 Where did she take the cart to? 그녀는 어디로 그 카트를 가져갔나요? 라고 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시리얼이 다 팔려서 없으니까 그냥 카트를 가지고 어디로 간 거죠. 어디로 갔죠? 그렇죠. She took the cart to the checkout counter. 그녀는 카트를 가지고 계산대로 갔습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She took the cart to the checkout counter. She took the cart to the checkout counter. She took the cart to the checkout counter. 잘하셨습니다. 다음 것도 잘 듣고 대답해 보세요.
What's wrong with the cart?
Oh, it was someone else's cart. Oh, it was someone else's cart.
자, 십오 번은 뭐라고 질문하고 있냐면 What's wrong with the cart? 카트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이런 거죠. Oh, it was someone else's cart. 어, 그것은 다른 누군가의 카트였어요가 되죠. 계산대로 갔더니 자기가 끌고 온 카트가 자기 것이 아니고 다른 누군가의 카트였죠. 그럼 같이 읽어볼까요? Oh, it was someone else's cart. Oh, it was someone else's cart. Oh, it was someone else's cart. 오케이, 좋아요. 그럼 마지막 십육 번도 잘 들어보시고 대답해 보도록 할게요.
What did she find in it?
She found her favorite cereal in it. Hmm. She found her favorite cereal in it. Hmm.
십육 번은 뭐라고 질문하고 있냐면 그녀는 거기서 무엇을 발견했나요? 라고 했죠. What did she find in it? 이렇게요. 여러분, 그녀는 남의 카트 안에서 뭘 찾았죠? 그렇죠. She found her favorite cereal in it. 음, 그녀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시리얼을 찾았습니다. 그 안에서. 음, 이렇게 하고 있어요. hmm은 고민하고 있는 거겠죠. 함께 읽어봅시다. She found her favorite cereal in it. Hmm. She found her favorite cereal in it. Hmm. 자, 마지막 한 번 더. She found her favorite cereal in it. Hmm. Wow, you did a great job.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번엔 라운드 투. 이제 좀 익숙해졌으니까 화면에 보이던 스크립트가 없어지고요. 소리만 듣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주시하면서 문장을 잘 들으시고 리듬과 강세를 살려서 말하는 연습을 크게 해보도록 할게요.
What did she run out of? What did she do? What did she choose? What did she pick out? What did she weigh? And then what did she do? What did she put in her cart?
What wore her out? What did she forget to buy? Where did she run to? What was sold out? Why was it sold out? How was she? Where did she take the cart to? What's wrong with the cart? What did she find in it?
Sheila loves going grocery shopping. She ran out of cereal. She went grocery shopping. She chose some pears. She picked out fresh ones. She weighed some green beans. She put some back. She put a carton of eggs in her cart. Walking around the market wore her out. Oh, she forgot to buy a box of cereal. She ran to aisle D. Her favorite cereal was sold out. It was on sale and bought out. She got upset. She took the cart to the checkout counter. Oh, it was someone else's cart. She found her favorite cereal in it. Hmm.
오늘은 공부했던 내용들을 직접 말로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떠셨나요? 어렵진 않으셨나요? 아직 조금 어렵게 여겨지시는 분들이 있다면 복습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 Write It Up을 통해 문장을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고요. 여러분, take care and bye!